체로체로 지덕 체로예요. 건강한 신체, 건강한 마음을 추구합니다. 세파!
여러분의 엠비티아이는 무엇인가요? isfj 유형을 테스트할 수 있는 신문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저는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것을 좋아합니다. 이. 새로운 경험보다는 익숙하고 안정적인 것을 선호합니다. 삼. 친구들과 얘기하면서 들은 이야기나 정보를 나중에 다시 꺼내서 사용하곤 합니다. 사. 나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싶어합니다. 오. 남을 돕는 것을 좋아합니다. 육. 계획을 세우고 그대로 실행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칠. 규칙과 절차를 따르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팔. 자신의 일에 전념하여 주변을 잊어버리곤 합니다. 구. 정확하고 세부적인 일에 신경을 씁니다. 십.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미래를 예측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위 열 가지 문장 중 일곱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당신은 isfj 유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성향들은 isfj 유형의 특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isfj 유형은 조용하고 친절하며 타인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의 필요에 대해 배려하며 도움을 주는 것을 즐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안정적이며 신뢰성이 있어서 주어진 일을 차분하고 성실하게 수행합니다. 또한 규칙적이고 조직적이며 일을 처리할 때 세부 사항에 대해 신경을 많이 씁니다. isfj 유형은 일상적인 일을 선호하고 변화나 불확실한 상황에 대해서는 걱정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노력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isfj 유형과 잘 어울리는 엠비티아이 유형과 그렇지 않은 유형, 그리고 isfj 유형을 가진 유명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isfj 유형은 일반적으로 이에스티피, 이에스에프피, 이엔에프피, 이엔티피 유형과는 잘 어울립니다. 이들은 isfj 유형의 감성적인 면과 실용적인 면을 보완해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반면에 아이에스티피, 아이엔티피, 이엔에프제이, 이엔티제이 유형과는 어울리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들은 일반적으로 isfj 유형의 정서적인 면과 일상적인 관심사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isfj 유형을 가진 유명인을 알아보겠습니다. 제이크 질렌할, 미국의 배우이자 프로듀서입니다. 로버트 프로스트, 미국의 사업가이자 자선가입니다. 메간 마클, 영국의 여배우이자 왕실 구성원입니다. 이들은 각자의 분야에서 자신의 일을 성실히 수행하며 타인에게 배려와 도움을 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또한 조용하고 차분한 성격으로 인해 타인에게 신뢰를 받는 모습도 보입니다.